왜?
<clears throat> 근데 카나데가 잘 던진다고 히비키가 그때 말을 말했으면 뭐야 이게? 에?
히비키의 발언.
히비키의 발언? 히비키 아 바, 언을 못 봤다.
어, 뭐야?
아니에요.
헤헤헤.
키는 그거랑 맨, 맨 위에서 두 번째 거. 맨 위, 맨 위 두 번째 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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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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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이거?
그거, 그거. 어, 그거요.
아, 똑같은 것끼리 하라고.
네네. 네, 그거 맞아요. 왼쪽 거.
응?
아니, 아니, 그 왼쪽 그거 맞는, <laughs> 아니, 그, 네, 그게 맞, 네, 그거요.
아니, 거기 아니야. 두 번째 줄 첫 번째. 어, 맞아.
근데 언을 못 봤는데.
언, 언, 저기 첫 번째 줄에 네 번째 거. 그리고, 들어봐. 그 두 번째 줄에 세 번째요.
두 번째 줄은 세 번째래요. 예이!
마녀 클래스.
네, 이거 fan-made 게임입니다.
좋습니다.
한 사람씩 한 번, <laughs> 한 단어씩 보는 거지.
<laughs> 그렇습니다.
마침 세 명이겠다. 한 단어씩 보면 됐었구나.
그, 그렇네요.
증거가 있어요. 카나데 씨라면 이동 중인 모노레일 안에서 귀신의 집 굴뚝으로 시체를 던져넣을 수 있었다는 증거가. 진짜로? 히비키 씨. 히비키 씨?
어, 어, 왜?
세 번째 섬에 도착한 첫날 카지노에서 히비키 씨가 그랬죠. 카나데 씨는 예전부터 항상 뭘 던지면 백발백중이라고. 학교 옥상에서 운동장에 있는 농구 골대에 골을 넣은 적도 있다고 했잖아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제구력이죠.
그게 가능해? 아니, 그것보다 그 정도도 가능하다면.
네, 모노레일을 타면서 굴뚝에 시체를 던져넣는 정도는 손쉽게 가능할 거예요.
어, 카나데 씨에게 그런 능력이 있었다니 정말이에요, 히비키 씨.
저 정도면은 그냥 초고교급 다른 무언가야 되지, 되지 않아?
네. <laughs> 다른 무언가 하지. 다트 선수 뭐 이런 거.
그건 사실이야. 카나데는 예전부터.
입 닥쳐, 히비키!
뭐?
아하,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될 걸 뭘 그렇게 당황하는 거지? 방금 네 반응이 언니의 증언에 신빙성을 더해줬군. 생각해보면 그때 카나데 씨는 뭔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그땐 평소처럼 히비키 씨의 페이스에 휘둘려서 그런가 보다 했지만 그때의 발언이 지금 증언이 됐다는 걸 생각하면 이미 그 무렵부터 카나데 씨는 이 범행 구도를 생각하고 있었을지도. 그때라뇨? 그게 벌써 며칠 전인데 그때부터 살인을 계획하고 있었다는 겁니까?
음.
그렇다면 카나데 양은 사측의 랜드의 구조만 파악한 그 시점에서 이미 트릭의 틀을 완성했다는 거군요. <laughs> 무서운 사람. 방금 말이, 방금 그 말이 사실이라면 카나데도 충분히 범행이 가능하잖아. 아니, 우리 중에 그 정도 능력을 가진 사람은 카나데밖에 없어. 즉, 카나데 이외엔 범행이 불가능해.
그, 카나데...
아, 멍청한 언니. 뭐 좋아요. 인정하죠. 딱히 상관없어요. 제가 그 방법을 사용해 귀신의 집에 시체를 옮겼다고 해도. 모노레일이 운행하던 시간은 열여덟 시에서 열아홉 시 사이, 시체를 던진다 해도 이때밖에는 기회가 없죠. 그런데 잊으셨어요? 그 시간은 퍼레이드가 한창이던 시간이기도 하다는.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 카나데는 우리와 같이 퍼레이드를 봤잖아. 그 시간에 모노레일을 타고 시체를 던지고 있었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우리들이 증인이나 마찬가지인데.
뭐, 뭐야, 그러면 이것도 불가능하다고?
어, 하시모토 씨가 또 헛다리 짚은 건가요?
아니, 잠깐만. 동생양은 딱히 굴뚝에 대한 설을 부정하지 않았잖아. 나도 이젠 의심스러운 게 조금 전 동생양의 반응은 결백한 사람이 할 만한 반응이 아니야.
전 범인이 아니에요. 다만 굳이 일일이 반박할 필요성을 못 느꼈을 뿐. 어차피 전 알리바이가 있으니까.
여기서 또 막혀버리는데요. 아니, 네가 그렇게 나온다면 난 여기서 또 새로운 카드를 제시하지. 이거는 그 시간에 오토노코지 카나데가 모노레일을 탈 수 있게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전 퍼레이드를 구경하고 있었다고요. 같이 있던 사람들이 증인.
그게 과연 진짜로 너였을까? 무슨 소리야? 멍청한 놈들. 바로 저번 학급 재판 때도 속아 넘어갔잖아. 똑같은 트릭이라고 이건.
저번 사건? 그건 마고로비 씨가 미치메 씨를 변장한 거였잖아요.
바로 그 말이다, 이 얼빵한 여자야. 다른 녀석들은 이제 눈치채지 않았냐? 내가 오토노코지 카나데와 함께 공범으로 누굴 지목했는지. 설마 히비키 씨가 카나데 씨로 변장했다? 뭐라고?
아니, 잠깐만. 불가능한 얘긴 아니야. 오히려 훨씬 가능성 있어. 히비키와 카나데는 꼭 닮은 일란성 쌍둥이잖아. 조금만 꾸며도 서로 구분하지 못한다고. 눈매 메이크업만 바꿔도. 애초에 히비키는 오늘 하루 종일 알리바이가 없으니 히비키가 카나데로 변장하고 있었다면 오늘 중에 알리바이가 통째로 사라지는 건 오히려 카나데 쪽.
이거 일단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군요. 혹시라도 아침 이후 어디선가 히비키 양을 본 사람이 있습니까?
이건 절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아무도 못 봤다는 뜻이겠죠. 봤을 리가 없지. 사건은 아침부터 일어났어. 저 둘은 변장을 통해 서로의 알리바이를 뒤바꾼 거야. 아침 식사 이후 우리가 카나데를 다시 본 건 퍼레이드 집합 때니까 이때부터 우리가 만난 카나데는 히비키였을 거야. 진짜 카나데는 카나데는 그 시각 모노레일을 타고 시체를 옮기고 있었던 거지.
음,
인정하지. 오토노코지 카나데, 넌 지천에 널린 어중이 떠중이가 아니야. 나보다도 두뇌가 비상하고 교활하고 치밀하지. 대체 왜 그런 여자가 밴드 나고 있는진 모르겠지만. 하지만 너무 방심했어. 방어벽은 많이 쳐놨지만 몇 가지 틈새를 남겨버렸지. 자, 내 턴은 끝났다. 네 차례다. 반박할 게 있으신가? 이런 고도의 두뇌전은 오랜만이라 살짝 즐겁구만. 다른 녀석들의 도움을 조금 빌렸다는 게 살짝 빈정상하긴 하지만. 그 점은 순순히 인정하시는 건가요? 분명 하시모토 씨 성격상 독불장군식으로 갈 줄 알았는데. 난 합리적인 사람이라고 했지. 난 하나의 주장만 밀고 나가다가 헛다리라도 짚으면 모두 다같이 사이좋게 뒤지는데. 괜히 쓰잘데없는 자존심 내세우기보단 순순히 인정하고 다같이 추리하는 편이 가성비가 좋아. 생각보다 말이 통하는 사람이었네요. 하시모토 군이 그렇게 말을 많이 하는 것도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암만 그래도 내가 나서서 내가 나서기 전까지 오토노코지 히비키를 범인으로 재판을 끝내려던 니들이 답 없다는 건 변함없어.
꼭 한마디 더 하죠.
너 조용해.
음. <laughs>
카나데.
정리하자면 이거군요. 퍼레이드를 보던 저는 사실 언니였고, 그 시각 진짜 전 모노레일을 타고 있었다. 또한 모노레일이 귀신의 집 옆을 지나갈 때 굴뚝으로 시체를 던져 이동시켰다. 전부 모순이에요.
또 무슨이 있다고? 이제 좀 그만하자. 딱 봐도 네가 범인인데.
두뇌가 후달리면 입이라도 다물고 있죠? 그러니 기레기 소리나 듣지.
뭐? <laughs> 역시 이 정도는 반박해야 재밌지. 어디 들어보자.
자, 우선 귀신의 집에 시체를 던져 넣었다는 사실부터 조목조목 반박해드리죠. 치에부쿠로 씨의 토막낸 부위는 각각 머리, 몸통, 양쪽 팔, 손, 다리, 발, 총 열 조각이죠. 그럼 여기서 문제. 모노레일의 각동을 한 바퀴 돌면서 귀신의 집 옆을 지나가는 순간이 몇 번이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뭐?
설마 한 번 지나갈 때 열 조각을 전부 던져넣었다고 말하시려는 건 아니겠죠? 모노레일이 아무리 느긋한 교통수단이라고 해도 자전거 정도의 속도는 나와요. 즉, 모노레일이 귀신의 집 옆을 한 번 지나갈 때 던질 수 있는 부위는 한 부위씩. 하시모토 씨 추리대로면 시동 모노레일 정거장에서 시체를 싣고 출발한 범인은 당연히 에이동 쪽으로 가는 열차를 타겠죠?
일단 여기서 한 조각을 던지고 B동, C동을 거쳐 다시 한 바퀴, 여기까지 십오 분이 걸려요. 두 바퀴째 한 조각 삼십 분, 세 바퀴째 한 조각 사십오 분, 네 바퀴째 한 조각 육십 분. 어머나, 네 바퀴를 돌자 한 시간이 지나버렸어. 열아홉 시부터 모노레일은 다시 운행을 정지하는데요. 시체 조각이 여섯 부위나 남아버렸잖아요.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죠?
그건...
듣고 보니 그러네요. 굴뚝으로 시체를 던져 넣었다는 추리는 훌륭했지만 던질 횟수가 부족합니다.
사실 이 문제는 따질 필요도 없어요. 애초부터 모든 시체를 굴뚝에 넣는 것부터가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팔과 다리, 손발이야 부피가 크지 않으니 어떻게든 굴뚝에 들어갈 수 있다고 쳐요. 머리도 뭐 치에부쿠로 씨는 머리가 작은 편이었으니 들어간다고 치죠. 그런데 몸통은요? 치에부쿠로 씨의 몸통이 그 좁은 굴뚝 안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안 되나? 제이브크로의 몸통은 복부가 없었잖아. 그 정도면 들어가지 않을까?
손발은 원래 작고 팔다리는 관절을 구부려서 포장하면 가능하다고 쳐도 몸통은 무리예요. 더군다나 치에부쿠로 씨는 평균 이상의 흉부를 가지고 있었죠. 어떻게 들어는 가더라도 중간에 끼고 말걸요.
어, 그렇게 나오셨다.
그렇다면 몸통만 따로 옮기면 되잖아. 굴뚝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직접 들고 정문을 통해 옮기는 수밖에.
어떡해요. 애초에 하시모토 씨가 굴뚝설을 제시한 근본적인 원인이 정문으로 시체 운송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란 걸 잊었나요? 굴뚝설을 증명하고 싶다면 모든 부위를 굴뚝을 통해서 옮겨야 해요.
어떤 추리를 해도 카나데 씨는 거세게 반론해옵니다. 모두 함께 생각해보죠.
아, 카나데 머리가 너무 좋아서 문제다. <laughs>
자, 다시 논스톱 플레이 어나더입니다.
아, 머리가 참 크레이지.
역시 삥꾸는 무적인가.
<laughs> 핑크 뭐죠? <laughs> 마녀님에 대한 얘기인가요? <laughs>
빙, 무슨 소리죠?
<laughs>
전 보라입니다.
아, 보라색입니까? <laughs>
음...
핑크라고 생각했어.
연보라라서 핑크랑 헷갈릴 수 있어요.
<laughs> 정형핀? 저 몸통에,
일단 고정형 핀은 절대 아니고 사칭 인형 같은데?
엥? 아, 그래요? 어, 난 고정형 핀으로 뭐 줄줄이 소시지처럼 넣었다 이러고 있어. <laughs> 아니었나 보다.
아, 아니네. <clears throat>
몸통을 옮길 방법은 존재하지 않아요.
음,
걷다가 쏘시면 될 듯.
아,
싫어요, 싫어요.
아하.
논판 한 번만 잘못해도 십 점이 까이는구나. 재판을 계속하죠.
아, 많이 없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카나데씨, 굴뚝에 넣는 방법 말고도 몸통을 옮길 방법은 존재해요. 심지어 이 방법은 남들 눈에 띄지 않고 C동부터 A동까지 당당하게 몸통을 옮길 수 있죠. 그런 방법이 존재한다고요?
불가능해요. 그런 방법은 없어요.
있어요. 바로 퍼레이드용 사칭 인형을 사용하는 방법이죠. 퍼레이드용 인형? 문득 생각난 건데 퍼레이드용 인형은 자동으로 움직이는 주제에 안쪽은 텅 비어있죠. 퍼레이드가 시작하기 전 C동 창고의 인형 속에 몸통을 넣어두면 몸통은 퍼레이드와 함께 자연스레 A동 창고로 이동해요. 누구의 눈에도 띄지 않고 말이죠. 어, 제법이잖아, 백발. 안 그래도 내가 말하려고 했는데. 덧붙여 이 방법을 사용할 시 인형 속에 넣어둔 몸통이 도착할 곳은 저 여자 말대로 A동 창고. A동을 수색할 때 오토노코지 카나데 본인이 조사했다고 했던 장소지. 네, 시체가 숨겨져 있어도 전혀 이상할 게 없어. 그럼 몸통만은 창고에 숨겨져 있었고 십구 시 삼십육 분에 소라가 귀신의 집을 나간 뒤부터 십구 시 사십이 분 사이에 육 분 사이 이때 몸통을 찾아 귀신의 집에 들어갔다는 거야? 그래, 덧붙이자면 그때 오토노코지 히비키가 숨어있던 곳도 창고였을 거다. 백발 일행이 A동을 수색하기 시작했을 때 오토노코지 히비키는 곧바로 창고로 향했을 테고 거기서 진짜 오토노코지 카나데와 바톤 터치를 한 거야. 그 오토노코지 카나데가 백발이 귀신의 집을 떠나는 걸 확인하고 언니에게 학생 수첩으로 신호를 보내면 인형들 사이에서 몸통을 확보한 후 창고에 숨어 대기하던 언니는 그대로 귀신의 집으로 출발. 그 사이 동생은 자연스레 백발 일행과 합류하면 되는 거지. 저희들은 이전 창고의 창고 쪽은 귀신의 집과 거리가 너무 멀어 육 분 안에 시체를 옮기는 건 무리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때는 모든 시체 부위들을 전부 옮긴다고 가정했기 때문이었어요. 몸통 하나뿐이라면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대단해, 소라.
그래서요? 어쩌라고요?
말했듯이 모노레일이 운행하는 한 시간 동안 열차가 귀신의 집을 지나가는 때는 단 네 번. 남은 여섯 부위에서 몸통을 제외해도 다섯 부위가 남는데 이걸 어떻게 옮긴다는 거죠?
그건 아까부터 네 번이 어쩌고 씨부리는데 네 번이 아니라 일곱 번이겠지. 뭐? 어째서 네, 어째서 네 번 맞잖아. 모노레일 한 바퀴를 도는데 십오 분이 걸리고 한 시간마다 정지하니까. 모노레일은 두 방향의 열차가 존재해. 귀신의 집 옆을 지나가는 루트는 A동과 C동 사이의 트랙이지. 즉 A동과 C동 사이의 열차만 옮겨 타고 다니면 한 바퀴를 전부 돌 필요가 없다 이거야.
무슨 소리죠?
어, 잠깐만. 모노레일 열차의 방향과 순서가 어떻게 되더라?
잠깐만, 혹시 몰라서 내가 적어둔 게 있었는데?
에, 어? <laughs> 여, 여, 깊다.
매 시각 정시에 B동에서 출발해 B, A, C, B 방향의 열차가 출발하고 오 분 뒤에 B, C, A, B 방향으로 이동하는 열차가 출발해.
가만히 있자. 그러면 시간표가... 아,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이리 내놔봐. 뒷면에 간단하게 그려주지. 뭔 소린지 알아듣겠냐? 관건이 되는 시간은 십팔 시부터지. 이때 범인은 C동의 시체와 함께 대기 중이었어. 우선 십팔 시 십 분에 C동에서 A동으로 향하는 열차가 도착하면 이걸 타고 A동으로 이동해. 이때 일단 첫 번째로 귀신의 집을 지나가니 시체를 던진다. 우선 일 회. 십팔 시 십오 분에 A동에 도착하면 여기서 내려서 반대 방향 플랫폼으로 이동해 오 분을 기다려. 오 분 뒤 십팔 시 이십 분에 A동에서 C동으로 향하는 열차가 도착하면 또 귀신의 집을 대-, 지나가니 이 회. 다시 C동에 도착하는 십팔 시 이십오 분, 이땐 이미 정방향 열차가 도착해서 대기 중이야. 바로 갈아타 다시 A동으로 출발. 귀신의 집 옆을 또 지나가니 삼 회. 이걸 계속 반복하면 뭐 이 이상 말할 필요가 있나? 여기까지 말하면 뭔 소린지 대충 알겠지. 정말이야. 그 방법이면 한 시간 동안 귀신의 집을 총 일곱 번 지날 수 있어.
게다가 마지막 열차도 열아홉 시에 딱 A동에서 내리게 돼. 어쩌면 카나데는 이것까지 전부 계산해두고 범행 장소를 고른 걸지도 몰라.
천재다, 천재.
아, 그렇군요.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그럼 모노레일을 타고 총 일곱 부위를 굴뚝에 집어넣을 수 있겠군요. 좋아요. 남은 세 부위 중 몸통은 퍼레이드 인형을 통해 옮긴다고 하면 나머지 두 부위는요?
네? 두 부위는 뭘까요? 어떻게 보낸 건데요? 대답해 보시라고요.
두 개 정도는 몸통이랑 같이 인형 속에 넣어 옮기면 되지 않을까? 창고가 멀다곤 해도 몸통에다 두 부위 정도 더 옮기는 것쯤은... 그건 무리일 거예요. 부피가 꽤 큰데다가 무게도 나가니까.
손이나 발같이 작은 부위라고 해도요. 그 정도면 한 번에 옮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물 마시고 있었는데 넘겨버렸어. <laughs>
<laughs>
손이야. 남은 두 개의 부위는 손일 거야.
갑자기 왜 그러세요?
생각해봐. 열일곱 시 오십오 분부터 오십칠 분 사이에 니지우에는 귀신의 집에 들어가는 히비키를 봤어. 즉, 이때 치에부쿠로의 학생 수첩을 썼다는 건데. 그렇다면 학생 수첩의 전원을 켜야만 하잖아. 즉, 손은 히비키가 가지고 있었다는 거야.
그럼 남은 두 손이 언니 양이 직접 옮겼다는 건가? 응? 가만히 있어봐. 그 시간은 퍼레이드 직전이잖아. 그때 히비키는 카나데로 변장해 있었어. 시간상 곧바로 우리와 합류해야 했을 테니 어딘가에 손을 숨길 여유도 없었을 거야. 그렇다면 우리와 함께 있을 때 손을 가지고 있었단 소리잖아. 바로 그거야, 형님. 손을 가지고 있었다면 같이 있던 우리가 몰랐을 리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스스로 인정하셨네요. 그래요. 퍼레이드에 참여한 제가 설사 변장은 언니였다고 하더라도 시체가 발견되기 전까지 두 손의 행방은 아무도 모르죠. 이 모순을 이제 아시겠나요?
아니요, 모순이 아닐지도 몰라요.
소라.
왠지 모르게 짐작이 가요. 그 손이 어디 있었는지.
소라씨, 하시모토 씨의 추리에 편승해서 자신의 머리가 좋다는 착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당신은 그저 남의 추리에 기생해서 단물만 빨아먹는 기생충에 불과해요. 뭔가 알아냈다는 듯 잘난 척하는 모습 구역질 나니까 일 초라도 빨리 제 시야에서 사라져 주시겠어요?
와,
와, 토크 슈팅이다.
와, 뭐야, 막.
<gasps> 세상에.
왜? 왜?
와우. 펑키한데. <laughs>
잘하세요.
네. 파이팅. 어, 웃음소리 봐.
<laughs> 제 평소에 안녕 하던 목소리랑 너무 다른데? <laughs>
그러니까. 확 바뀌어야겠는데? <laughs> 어, 완전 미쳤는데, 무슨.
아, 망할 언니래.
왜 안 돌려?
<clears throat>
목소리가 되게, 되게 달라졌네, 얘 목소리가.
잘한다!
왜 이러지? 키보드를 바꿔야 되나? 얘가 아까보다 쉽네.
음, 그렇네요.
그게 아니고 이미 한 번 해서 익숙해진 거예요.
<laughs> 그, 그럴 수도. <laughs> 아, 목소리가 너무 완전 달라지는데? <laughs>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난데?
네. <laughs> 아, 마녀님이 하셨을 것 같은데, 하시는 거. <laughs>
아, 녹색도 한 방이네.
응, 진짜 웃는 게 나네.
녹색이 계속 두 방 쏘고 있었지? 그래서 굳이 색깔을 다르게 하는 건 뭐야?
그러지 마! 동질감 느껴져!
동생가 느껴지네.
갑자기 죽이기, 기분, 기분이 좀 그래.
뭐야? 체형 부정에 사용된 두 손!
終わりです。
오이씨.
맞아, 동생이랑, 언니랑 체형이 좀 달랐죠.
많은 차이가 있죠.
<laughs>